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리화리 화리점입니다. 화요일엔 리브 샌드박스와 점심을 이었지만 저희가 이제 시간상 점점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지는 게 아닌가 싶은 화리점인데요. 오늘 이제 또 저 이제 포니 임주환이 진행을 할 예정이고 또 저희 이제 오늘 special guest로 심영보 스카우터님 모셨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리브 샌드박스 심영보 스카우터입니다.
예, 좀 더 자기소개 해주시죠.
아, 네. 저는 e스포츠 쪽에서 일한 지는 한 6년 정도 됐고요. 원래는 인벤에서 기자 생활 좀 오래 했고, 이제 작년에 리브 샌드박스로 넘어와서 스카우터 겸 그리고 육성팀 관리하는 지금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뭔가 딱 듣기만 해도 약간 유망주들의 육성? 뭔가 좀
아, 네. 그쪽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서 팀 자체가 워낙 저희 이사님부터 단장님, 대표님까지 그쪽에 관심이 많으셔서 저희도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쪽이에요.
자, 이제 오늘의 게스트 리브 샌드박스 스카우터 심영보님, 본격적으로 이제 본인에 대한 소개라든가 다양한 질문들 한번 해볼게요.
예.
일단 모르는 분들을 위한 소개입니다. 일단 심영보 기자님이셨어요.
네, 맞아요.
예, 인벤에서 기자님으로 활동하셨고 심영보 기자가 작성한 기사 2638개.
네. 아,
이거 거의 하루에 하나씩 찍어내도
그렇죠.
이게 며칠이에요? 400으로 계산해도 거의 한 6년 가까이 나오는 분량인데,
아, 네. 아, 이게 그 기자, 그러니까 이 언론에 대해서 뭐 좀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은 이해를 하실 텐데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와, 너무 많이 썼다 이러실 수는 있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언론사에 굉장히 많은 보도자료가 옵니다. 그래서 그 보도자료들을 약간만 좀 수정하고 비틀어서 내면은 그 숫자 자체는 사실 의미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제 본인이 정말 취재하고 가공해서 쓴 기사가 좋은 기사냐로 평가를 받는 게 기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약간 프라이드가 느껴지셨어요.
<laughs> 아, 네, 뭐, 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숫자도 중요하지만, <laughs> 네.
열정과 퀄리티다.
맞습니다.
16년부터 인벤 e스포츠 기자로 시작하셨고 또 LOL 쪽 분석 칼럼으로도 호평이 많으셨고요. 또 작년부터는 리브 샌드박스에서 이제 스카우터로 활동하게 되셨어요.
네, 맞습니다.
예. 혹시 16년 전에는 어떤 일을?
아, 저는 여기가 첫 직장이었습니다. 네, 첫 직장이었습니다.
오.
아, 저기 사진이 약간 사시 같더라고요. <laughs> 캡처를, 네.
또 여기서는 어떤 인터뷰 하셨던 거예요?
아, 인터뷰는 아니고 저희 인벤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자체 컨텐츠 좀 해보겠다고 해서 했던 장면을 캡처해 주셨네요.
예. 되게 해맑으세요.
그러네요. 네.
예. <laughs>
네.
이제 여기는 딱 봐도 그 기사를 읽어주신 분들의 댓글 반응? 예, 이런 거인 것 같은데 대충 이거 모자이크가 돼 있긴 한데 이게 배경을 보니까 어느 사이트들인지는 알 것 같아요, 저는.
네. 이게 네이버 댓글이 없어지다 보니까 다 이렇게 커뮤니티 쪽인 것 같네요, 보니까.
예.
예.
기사 3개만 봐도 진짜 대단하다. 이게 프로고 이게 장인정신이다. 킹령모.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부끄럽습니다.
아, 근데 한 장 더 있네요.
네. 이게 너무 많이 넣어주셨네.
아직도 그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 심영부 기자 지금 기자 안 하고 있는 거 아님? 기사 안 올라온 지 오래됐는데. 롤 기자 중에 호감인 사람 2명이 있다. 윤민석까지. <laughs> 네, 이렇게 또 호감 분위기의 자리도 같이 가지고 계시고요.
네.
아, 본인이 이제 그 작성하신 칼럼들 중에 기억에 많이들 기억하시고 계시는 게 이제 프레이 선수 은퇴 기념.
네. 맞아요. 저거 정말 좋아하셨어요. 네.
클릭해서 한번 보셔도
네, 보셔도 되는데.
되나요?
네. 클릭하면 사이트로 넘어가요.
수고한 편이야. 아, 근데 저는 이런 감성적인 제목 되게 좋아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거 오래 오래 고민했어요. 제목 지으려고. 제가 제목에 진짜 신경 많이 쓰긴 하거든요, 기자들이. 네. 이게 근데 이게 일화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써가지고 되게 반응이 좋고 이게 되게 프레이 선수가 잘 이렇게 마무리, 선수 생활 잘 마무리하는 분위기가 나왔었는데 KT로 한 한 달 만에 바로 복귀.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참, 예, 뻘쭘하다는 표현이 이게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좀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희한하게 이게 저희가 이 기사 안에 프레이 선수 멘트를 조금 넣으려고 사실 멘트 요청을 드렸어요.
네.
근데 프레이 선수가 조금 머뭇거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뭔 이유가 있나? 이게 그 멘트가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봤더니 이미 KT에서 계속 그때 KT로 가신 거거든요. 네. 시도를 하고 있었다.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도 기사 퀄리티 자체는 되게 좋지 않았나요?
전 네, 공은 되게 많이 들여서 썼고 많이 좋아해 주셨었죠. 예.
원래 이런 그 창작일 같은 거 하시다 보면 야, 이거 나온다, 이번엔 좀 괜찮았다.
사실 그런 생각이 드는 기사들도 있는데, 의외로 되게 난 이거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뻥 터지는 기사도 많고, 뭐 그런, 네, 좀 이제 대중의 반응 잘 예상이 안 돼요. 네, 아예 예상을 하는 게 좀 바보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laughs> 어, 그리고 또 하나 준비되어 있는 게 비욘드 선수에 대한 심층 인터뷰.
네.
이쪽은 약간 감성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보셨나요?
예.
아, 네. 엄청 감성을 많이 썼죠. 이게 약간 <laughs> 제가 현대 소설 뭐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그런 감성을 많이 녹여내고 싶었었습니다.
네.
네.
비욘드 그 폭우 속에 계속 걷는.
<laughs> 예, 그랬죠. 비욘드 선수가 근데 이게 사실 제가 기사를 잘 쓴 것보다도 비욘드 선수의 스토리가 너무 좋았어요.
혹시
영감이 되는 선수들과 스토리들이 항상 있어서 그게 뭐 좋은 기사가 나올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사실은.
그때 또 MVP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뭔가 감동 드라마?
맞아요. 좀, 네,
예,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제가 기억할 때 그 인게임에서 적으로도 막 감동의 한타 같은 것도 몇 번 있어가지고
맞아요. 그 KT랑 했던 저는 그 사이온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기는 하는데, 네.
이렇게 허리 그냥 꺾어가지고 이렇게 와.
다진 경기 10,000골드 차이가 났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예.
그걸 이겼던 MVP는 정말 스토리가 좋은 팀이었죠.
예. 그래서 이런 기사들로 정말 그 기자로서의 인지도도 많이 쌓으셨었는데 그랬었는데 리브 샌드박스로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하시고 있는 일이 이제 아까 또 직책도 몇 개 알려주셨는데 지금 뭐 육성팀 관리, 뭐 선수 scouting, 뭐 선수 평가 및 LOL에 대한 연구, 그러니까 담당하는 분야가 좀 되게 넓으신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게 조금 부서를 설명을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있는 부서가 롤 operation이라는 부서거든요. 여기서 이제 저런 지금 저기 쓰여 있는 일들을 총괄하는 팀을 이제 회사에서 만들어서 관리를 한번 해보자, 제대로 우리가 선수단을 제대로 육성해보자라는 취지에서 만들었고요. 근데 재밌는 건 팀원은 일단 아직은 저 하나예요. 아, 네, <laughs> 아직은 아, 네.
그러면 전권을 지금 가지고 계시는
<laughs> 아, 전권, 단장님이 계시니까 전권은 절대 아니고, 네, 그래서 앞으로 또 팀원들도 많이 뽑을 생각이고, 네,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있는 분들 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막 마음속에 혹시 막 후보단 같은 게 있나요?
아, 후보, 그러니까 뭐 좀 아는 분들 선에서 당연히 뭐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사실 맞아야지 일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스카우터님의 좀 심층 질문이 나와야 돼요.
네.
네.
저희 지금까지 했던 건 약간 겉핥기 약간 찍어 먹어본 느낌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좀 이제 깊게 들어가서 이렇게 퍼먹어보는?
네.
이게 제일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기자에서 갑자기 왜 스카우터로 변하셨는가?
아까 그 잠깐 말씀해 주셨던 것도 같은데 창작을 한다는 그 고통이 작년에 그 되게 심했어요. 작년 초에 되게 심했고 그 자꾸 제가 자가복제하는 느낌이 너무 강해서 기사들이. 근데 제가 제 자신한테 자꾸 충족이 안 되는 거예요. 더 새로운 기사를 잘 써서 좋은 퀄리티들을 제공해 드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좀 많이 스트레스도 받고 그런 찰나에 이제 단장님께서 좋은 이제 제안을 해주신 거죠. 스카우터에서 한번 게임단에서 일을 해보시는 게 좀 어떻겠냐라고 해서 제가 뭐 워낙 그냥 글 쓰는 것 자체보다도 롤에도 되게 관심도 많고 좋아했어서 와서 같이 일을 해보면 되게 즐겁고 재밌겠다, 그리고 도전할 것도 뭐 있겠다 싶어서 네, 오게 됐습니다. 네.
그럼 약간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다가 좀 약간 관계되어 있는 업종으로 약간 분위기 전환?
아, 네, 그런 게 좀 더 제 개인적으로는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말 맞다나 이게 스카우트를 당한 스카우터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다 본인이 <laughs> scouting을 당하셨군요.
정확하십니다. 네, 네.
예. 이게 사실 그 심영보 기자님 같은 경우는 인지도가 꽤 있으셔가지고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그러니까 웃자고 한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예.
아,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셨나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어디 가신 거냐, 이분 여기로 갔다더라, 뭐 이런 거 올라오면 언제 가셨지 이런 팬분들 글 몇 개 봤었어요.
예, 예. 아,
실제로 또 작년 이제 말쯤에 항상 그쯤 되면 이렇게 scouting 관련된 얘기가 핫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때 몇 개 봤었는데 예, 그런 사연이 또 있으셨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e스포츠 스카우터, 기존 스포츠 스카우터와 다른 점은
음,
너무 막 차별화된 그런 거가 뭐 억지로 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좀 e스포츠와 스포츠 사이가 분명히 좀 차이점이 존재하는 건 맞잖아요.
맞아요. 있긴 있죠.
예, 그런 부분에서 뭔가 좀 느끼시는 게 있나요?
음. 스카우터 일만 보면은, 기존 스포츠 스카우터들은 일단 현장 일이라고 저는 더 생각이 들거든요. 실제로 선수들을 직접 가서 선수라는 인물과 인간을 관찰하고 그런 일을 좀 더 많이 하는 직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저희 쪽은 이제 선수라는 인물과 인간이 아니라 선수가 조종하는 그 게임 속의 캐릭터를 더 많이 온라인을 통해서 많이 관찰하게 되는 그 정도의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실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같이 이제 합숙 생활을 해야 되고 팀을 꾸려 나가는 데 있어서 결국 인간을 알아야 되긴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쵸. 중요하죠.
그럼 그 과정에서 좀 괴리감 같은 게 생기는 경우도 있나요?
네, 맞아요. 되게 정확하신데, 선수들의 뭔가 표정, 몸짓, 그리고 그 선수가 게임 끝나고 하는 행동, 태도들도 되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매번 관찰하기가 너무 어려운 지금 시스템 안에 있다 보니까 그런 정보들을 취합하고 얻어내는 게 좀 다른 스포츠보다는 어려운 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걸 잘하려면 또 네트워킹이나 뭐 에이전트들이랑 관계도 잘 돼야만 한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음. 또 요즘 좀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또 더 좀 제한적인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맞습니다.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를 단순히 이제 관전해서 뭐 그냥 게임 실력만 보고 그냥 다 믿을 수는 없는 거니까.
네. 맞아요. 그게 제일 좀 고민거리예요. 그래서 그래도 뭐 좀 판별할 수 있는 건 그 선수의 게임 판수, 뭐 매일 몇 판씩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참고는 됩니다.
음, 음. 일종의 약간 성실도 체크 같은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런 것도 보나요? 얼마나 다양한 뭐 챔피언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
그거는 이제 유망주 단에서는 엄청 중요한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유망주 단에서는 뭐 사실 말자 원챔 장인은 뽑지 못하고요. 네.
<laughs> 뭐 가렌 원챔 이런 거는.
네, 아 가렌도 좀 어렵고요. 그건 어려운데 이제 뭐 아칼리 원챔이라든가 뭐 top으로 치면은 뭐 그래도 카밀 원챔 뭐 이런 분들은 관심도 많이 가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분들이 많죠.
네. 아, 아,
아, 탈락이라고 하면은 뭐 원챔이 제가 말씀
음. 제가 그 시기마다 원챔인데 지금은 잔나 원챔이고 작년에는 탑카르마 원챔이었어요.
아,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쉔 원챔도 있었고. <laughs> 여러분, 유망주분들은 잔나 쉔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아, 예, 네네. 네.
예, 무조건 카밀 제이스 이런 거 하셔야 돼요.
아, 맞아요. 그래야 관심이 가고 그렇습니다.
예, 아, 갑자기 뼈 맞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 질문이 이제 앞에 얘기해 주신 거랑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스카우팅 중에 어려운 게 이제 아무래도 선수들을 실제로 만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파악하기 어려운 게 있고 또 뭐 그 외에 또 어려운 점이 있나요?
맞아요. 그 외에 어려운 점은 데이터 측면인 것 같아요. 아, 아까 제가 뭐 여러 가지 말씀했던 것 중에 선수 평가와 연구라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어떤
근데 지금 e스포츠 씬은 뭐 여러 가지 정말 데이터들이 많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선수의 퍼포먼스를 가장 뭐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지표가 뭐 하나 딱 뭐 있냐 하면 아무도 대답을 할 수 없거든요.
음,
뭐 예를 들면 농구의 뭐 PER이라든가 그 이제 야구의 뭐 WAR 같은 그런 좀 고도화된 지표들이 있으면 선수를 평가하는데 훨씬 좀 녹록할 텐데 그렇지 않아서 저희는 전부 다 일일이 관전을 해야 된다는 게 시간 소비가 많다는 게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데이터가 잘 발달이 돼 있지 않다 보니까 뭐 감독님이나 뭐 코치님이나 아니면 뭐 단장님이나 이사님을 설득을 좀 제가 해야 되잖아요.
음,
이 선수가 잘한다, 좋은 선수다라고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런 객관적인 지표로는 설득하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다라는 게 좀, 네, 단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또 뭐 약간 신뢰가 되는 뭐 여러 사람들 입을 빌리는 것도 중요할 거고.
맞아요.
어. 근데 이게 실제로 이제 데이터 관련된 얘기는 뭐 저도 뭐 다른 방송이나 뭐 이렇게 LCK 같은 거 관전하다 보면 막 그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왜 데이터가 없냐 LOL은.
네, 그쵸.
근데 사실 게임이라는 게 이게 패치를 계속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매번 바뀌는 게 전 좀 큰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것도 엄청 정확하고 예리하신 지적인데 2주마다 패치가 되다 보니까 이게 그 모수가 많이 쌓여야 어쨌든 데이터는 활용을 할 수 있는데 2주 있으면 이게 사실 폐기가 돼야 되는 데이터가 되다 보니까 좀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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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리그가 끝나고 나면 이제 결국 상위권 선수들은 지표가 되게 잘 나오는데 그게 결국 상위권이니까 지표가 잘 나오는 거지.
맞아요. 그렇긴 맞아요.
그걸로 뭔가 판독하기는 좀 애매하니까 예. 그런 고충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좀 scouting 하면서 좀 그냥 재밌었던 일 몇 가지 있으면은 네, 뭐
재밌었던 일이요.
예.
아니면은 뭐 어이가 없었다든지.
아, 그 어이가 없었던 일은 하나, 아니, 또 하나가 아니라 되게 자주 있는데. <laughs> 아니, 유망주를 scouting 하다 보면은 되게 그런 일이 많아요. 그 다이아권 애들을 이제 귓속말을 해서 친구 추가해가지고 뭐 이제 좀 이런저런 얘기도 해봐야 되니까 하면은 진짜 맞냐고 하면서 막 명함을 증명해봐라 저한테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고, 그래서 뭐 명함을 제가 따로 캡처해가지고 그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저장해서 뭐 링크를 보내준다든가 지금은 뭐 좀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어떤 분은 제가 몇 살이냐고 당연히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떤 예. 음. <laughs> 예.
07년생이래요.
와우.
네, 그래서 07년생인데 그 친구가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어우 이거 괜찮다. 이제 계속 보고 있어야 되겠다. 기회 되면 우리 팀 한번 테스트 보게 해야겠다 했는데 한 1시간인가요? 2시간 있다가 저 죄송한데요. 저 00년생이에요. 하도 친구들이 이렇게 장난을 많이 쳐서 거짓말 쳤어요. 아, 그런 뭐 경우가 많아서 되게 좀 허탈하기도 하고 장난을 좀 많이 당해요.
아. 예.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실제로 약간 장난으로 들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네. 맞아요. 그분들 입장에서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해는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서른 이제 한 두세 그 정도 되는데 그 친구들이 거의 20살이거나 이제 열 몇 살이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은 약간 현타가 오기는 하죠. 네. <laughs> 네.
그 정도입니다.
아, 그래서 아예 이제 그 게임 닉네임 같은 거를 뭐 어디 어디 팀 막 스카우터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저도 했는데 안 믿더라고요.
예.
잘 안 믿어요.
아, 그래도 안 믿는다.
예, 잘 안 믿어요. 예.
아, 독하네요.
그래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나 봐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장난을 되게 많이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근데 방금 그 다이아 쪽에서 찾는다고 하셨는데 그 탐색 범위는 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제가 아까 뭐 scouting 부분에서도 설명드릴 수 있는 건데 저희는 여러 가지를 정말 시스템화하고 싶어 하는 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른 이제 업체들이랑 많이 협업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업체라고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지금 계약서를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만 어떤 업체랑 이제 협업을 하는 게 있는데 데이터를 가지고 다이아권을 이제 AI가 학습을 해서 필터링을 해줍니다.
음.
그럼 저희가 scouting report 형식의 그런 파일들을 받아서 뭐 한 30명 정도 되면은 그 30명 되는 아이들을 리플레이를 일일이 보면서 이제 체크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 AI 시스템을 좀 업데이트 해나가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음.
지금은 그래도 좀 유의미한 게 연령도 많이 좀 필터링이 좀 잘 되는 편이고 그리고 괜찮은 선수들도 한 30명 좀 넘게 이제 리포트를 받으면 한 4, 5명 정도는 그래도 키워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네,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지금 질문하셨는데 20살 플러스 19살도 프로 데뷔 가능성이 있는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저게 20살부터.
아니요, 저 빗돌이 형이에요.
아, <laughs> 뭐 가능하죠. 네, 충분히 저는 오히려 앞으로는 점점 프로 데뷔 나이가 늦춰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워낙 이제 베테랑 선수들이 되게 이 게임에 대한 감각이나 그런 지식들이 너무 방대해져서 어린아이들이 따라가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어. 음.
피지컬로만 극복할 수 없는 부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젊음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점점 이제 예전에 뭐 페이커 같은 그런 낭만은 그러니까 좀 빈도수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롱런하는 선수들을 이기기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그 가지고 있는 그 안에 노하우들이 이 선수들이 피지컬로만으로는 좀 극복하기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요새는.
음. 좋아요. 그리고 아카데미에 들어가고 싶은데 어떤 방식으로 선발하냐?
선발 방식은 크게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저희가 수시로 이렇게 찾는 작업을 하면서 네.
그쵸. 아까 얘기하신 그 뭐 AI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수시로 찾는 작업을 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는 저희가 공개 모집을 1년에 두 번 해요.
어떤 식이 하는 거예요?
이제 상반기 한 5월 달쯤에 한 번 하고 하반기 10월, 11월쯤에 한 번 하는데 그때 이제 공개 이제 모집을 통해서 네, 테스트 보고 이제 뽑는 방식.
음.
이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만약에 나이에 이제 맥시멈을 걸기도 하나요?
걸죠. 거는데 항상 예외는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는데 뭐 정말 outlier가 있다면은 그거는 수용 가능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조코 코치님처럼.
네, 맞아요. 네, <laughs> 조코 코치님처럼 정말 outlier가 있다면. 그리고 저희 이번에 뽑은 애인데 02년생 있어요. 서포터.
어, 좀 약간 마음에 드시는.
네, 일단 그 친구는 감독님이 직접 섭외한 친구인데 뭐 게임 보는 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콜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마음에 드셨나 봐요.
어,
그래서 02년생도 이번에 올해 뽑았다.
어, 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뽑아서 이렇게 차근차근 키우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근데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고.
맞습니다.
어,
한 2년은 넘게 그래도 팀게임 하면서 배워야지, 네, 어느 정도는 적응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와, 2년씩이나.
네, 1, 2년.
근데 저도 좀 공감이 가는 게 막 데뷔하는 선수들이나 뭐 되게 다리 건너 들어보면은 다들 좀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죠. 힘들어하죠. 맞아요.
아, 근데 저 아까 AI 얘기는 좀 충격적이었어요.
아, 네네.
그럼 저 같은 사람 이렇게 게임 데이터 넘겨주면은 얘는 30살 탈락.
아, 그렇게 엄청 확실하고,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은데, 예, 맞아요.
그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점수를 아무리 올려도 마스터 찍어도 그만 찍어도 쉐넌챔 자동으로 필터링 돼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필터링 되고 그 안에 이제 뭐 교전에 대한 뭔가 그런 퍼포먼스라든가 라인전 퍼포먼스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게 이제 낮으면은 필터링 되고, 그리고 그 게임 그러니까 연령을 또 거르기도 하는데 이거에 대한 방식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는 좀 걸러지는, 네, 상황입니다.
음. 아, 근데 저 느낌은 와요.
아, 네.
예, 느낌은 올 것 같아요.
어떤 방식인지 약간의.
예. 왜냐면 이게 제가 슬슬 손목이 안 좋아져서 느낌이 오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왜 걸러지는지.